이번 캡스톤 디자인 공모전에서 지역사회 공헌형으로 천안역사 재설계를 통한 남동구청 도시재생사업을 맡고 있는 해부팀입니다. 저는 이번 경진대회 발표를 맡게 된 해부팀의 팀장 안희태입니다. 발표 목차로는 재설계 이유, 설계 계획, 컨셉입니다. 저희가 천안역을 통한 남동구청 도시재생사업을 하게 된 이유는 엘에이치에서 이번에 천안역을 재설계함으로써 천안역을 포함한 주변 지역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천안역 재설계 컨셉에 대해 공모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우선적으로 천안역을 재설계해야 하는 이유는 국내에서 열 번째로 이용객이 많은 역이지만 임시역사로 시설이 낙후화되어 있고 그로 인해 주변 일대의 상권이 몰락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천안역으로 인해 동서의 단절이 되었고 교통이 불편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이용객에게 설문조사를 통해 천안역의 가장 큰 문제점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천안역 주변 교통환경의 만족도에 대한 조사인데요. 위 그래프를 보다시피 불만족과 매우 불만족의 응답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로는 근처 교통의 혼잡함, 버스 노선이 복잡하여 비효율적, 대형 기차역들과는 달리 버스 정류장 시설 미흡, 택시 정류장 등의 혼잡 등이 있습니다. 또한 천안역 내부 시설에도 불만족스러워하는 인원들이 많은데 대합실 및 화장실 등의 내부 시설이 매우 낙후화되어 있고 기차나 전철을 기다리는 동안 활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매우 적다는 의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천안역 주변 부대시설 만족도 조사에서도 불만족스러워하는 응답자들이 많았는데 그 이유로는 근처 상가들이 미비하고 망해 있는 경우가 많고 천안터미널과 너무 동떨어져 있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설문조사 다 불만족과 매우 불만족 선택 시 서술형 답안을 작성해야 하는데 이를 원치 않아서 보통을 택했다고 응답하는 응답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실제 불만족과 매우 불만족의 응답자들이 더 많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앞의 설문들을 통하여 천안역 대표의 문제점을 표와 같이 정리할 수 있었고 이에 따른 개선 방안으로는 지하차도 활용, 다양한 프로그램을 위한 modular 시스템 적용, 그리고 천안 삼거리 공원의 정자를 모티브로 한 한옥 디자인 컨셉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안역 설계 계획으로는 지하차도를 활용하여 동서의 교통을 연결하고 각각 존재하고 있는 택시 정류장을 지하차도에 구축함으로 인해 다른 교통의 흐름을 원활하게 할 예정입니다. 또한 단조로운 천안 내부 역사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다양성과 변동성에 대한 융통성을 높이기 위해 모듈 시스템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모듈 시스템을 이용하여 공기 단축을 할 수 있고 각각 변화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맞추어 빠르게 변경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천안역 컨셉은 천안 삼거리 공원을 모티브로 하였으며 천안이 가진 교통적인 역할의 상징인 경기도와 경상도, 전라도를 이어주는 것 이외에도 현대와 과거를 이어주는 시간의 흐름이라는 키워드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서부광장은 누각의 특징을 전통적으로 디자인하여 한옥 컨셉으로 하고, 동부광장은 누각의 특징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디자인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중간에 통로를 이용하여 이용객들이 이동함에 있어 빛을 이용한 시간의 흐름 속에 자신이 존재할 수 있도록 하는 느낌을 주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현재 천안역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일 번의 서부광장과 삼 번의 동부광장에 각각 과거와 현재의 해석으로 디자인할 것이고, 이 번 통로를 이용하여 그 사이에 시간의 흐름을 느끼게 할 예정입니다. 위와 같이 디자인 컨셉은 다 잡았는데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시작하여 가지고 현재 디자인이 나와 있는 그림이 없어서 그림을 보여줄 수가 없는 점은 정말 아쉬운 점입니다.